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듣곤 하죠. 뇌는 쓰지 않으면 줄어든다 고요. 마치 운동하지 않는 근육처럼 게으름 피우면 퇴화해버리는 단순한 기관처럼 말입니다. 과연 이 말이 진실일까요? 혹시 이 한마디 때문에 우리의 뇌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스스로 제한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뇌에 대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오해를 품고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뇌에 대한 오래된 통념을 깨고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진실을 마주하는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 합니다. 오랫동안 사람들은 뇌를 그저 컴퓨터처럼 고정된 하드웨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태어날 때 이미 모든 신경회로가 완성되어 있고 성인이 되면 더 이상 변하지 않으며 나이가 들수록 그저 쇠퇴해갈 뿐이라고 말이죠. 공장에서 찍어낸 기계처럼 한번 만들어진 뇌는 그 기능과 구조가 영원히 변치 않을 거라는 믿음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19세기와 20세기 초 뇌과학이 막 태동하던 시기에 강하게 자리 잡았죠. 당시 과학자들은 뇌의 각 부분이 특정 기능만을 담당하며 마치 정교하게 구획된 지리적 지도와 같다고 보았습니다. 시각, 언어, 운동기능 등 모든 것이 미리 정해져 있다는 생각이었던 겁니다. 이러한 고정관념은 우리의 삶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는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어렵다거나 뇌 손상을 입으면 회복은 불가능하다는 식의 비관적인 인식을 낳았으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감퇴하고 사고력이 저하되는 것은 당연한 노화 과정일 뿐이며 이를 거스를 수는 없다는 인식이 널리 퍼지게 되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거나 예전 같지 않은 자신의 뇌 기능에 실망감을 느끼기도 했을 겁니다. 쓰지 않으면 줄어든다 는 말은 뇌 활동에 대한 강박과 더불어 불안감을 심어주었습니다. 뇌가 언제든 고장 날 수 있는 기계처럼 느껴져 뭔가 계속하지 않으면 뇌가 망가질 것 같은 두려움을 안겨주었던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과학자들은 이 고정된 뇌라는 개념에 서서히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의 뇌를 관찰하면서 그들의 뇌가 새로운 경험과 학습에 따라 놀랍도록 빠르게 변화하고 성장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면서 뇌의 신경망이 끊임없이 재구성되는 모습은 기존의 통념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마치 유연한 점토처럼 뇌는 새로운 정보와 자극에 반응하며 스스로 모양을 바꾸어 갔던 것입니다. 또한 뇌졸중이나 사고로 뇌 손상을 입은 환자들이 재활훈련을 통해 잃어버렸던 기능을 어느 정도 회복하는 사례들이 보고되기 시작했습니다.
손상된 부위가 아닌 다른 뇌 영역이 그 기능을 대신 수행하려는 듯한 놀라운 현상들이 관찰된 것이죠. 이러한 초기 발견들은 뇌가 단순히 고정된 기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환경에 적응하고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불씨를 지폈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이런 변화를 설명할 명확한 과학적 근거가 부족했고 주류 과학계에서는 여전히 뇌의 고정성을 강조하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이 작은 불씨는 점차 커져 뇌 과학의 오랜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뒤흔들 위대한 발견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역동적이고 유연한 존재였던 겁니다. 과연 뇌는 어떻게 스스로를 재배선하며 어떤 놀라운 비밀을 감추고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뇌가 생각보다 훨씬 유연한 존재일지도 모른다는 작은 가능성의 불씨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당시만 해도 뇌는 한번 완성되면 더는 변하지 않는다는 견고한 믿음이 지배적이었죠. 마치 잘 지어진 건물이 시간이 지나면 낡아갈 뿐 스스로 구조를 바꾸거나 새로운 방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뇌 역시 나이가 들면 그저 기능이 쇠퇴할 뿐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우리는 뇌를 쓰지 않으면 퇴화하고 결국 기능을 잃을 것이라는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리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러한 고정된 관념에 점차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20세기 중반부터 뇌 과학자들은 기존의 통념을 뒤흔드는 의외의 현상들을 관찰하기 시작했거든요. 이 작은 균열은 뇌가 단순히 정적인 기관이 아니라 환경과 경험에 따라 끊임없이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뇌 가소성이라는 놀라운 개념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초기 연구들은 주로 동물 실험을 통해 이루어졌는데요. 특히 쥐를 대상으로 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주목받았죠. 다채로운 장난감과 친구들로 가득 찬 풍요로운 환경에서 자란 쥐들은 그렇지 않은 쥐들보다 뇌의 신경세포 연결망이 훨씬 더 촘촘하고 복잡하게 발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마치 잘 가꾸어진 정원이 무성하게 자라나듯 활발한 자극 속에서 뇌는 스스로를 더욱 풍성하게 가꾸어 나갔던 겁니다. 이는 단순히 학습 능력이 향상되는 것을 넘어 뇌의 물리적인 구조 자체가 변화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였죠. 인간의 뇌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관찰되기 시작했습니다. 뇌졸중이나 사고로 인해 특정 뇌 부위에 손상을 입은 환자들이 재활훈련을 통해 잃어버린 기능을 되찾는 사례들이 보고되었는데요. 이는 손상된 부위가 아니라 다른 뇌 영역이 그 기능을 대신 수행하려는 듯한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길을 잃은 물이 새로운 물길을 찾아 흐르듯 뇌는 손상된 회로 대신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 기능을 이어갔던 것이죠. 이러한 발견들은 뇌가 마치 고정된 지도가 아니라 끊임없이 수정되고 재배치되는 살아있는 지도와 같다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뇌는 더 이상 변하지 않는 딱딱한 덩어리가 아니었던 겁니다. 오히려 우리의 경험과 학습에 따라 유연하게 형태를 바꾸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역동적인 유기체였던 거죠. 이제 과학자들은 이 놀라운 재배선의 마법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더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극적인 사례 중 하나는 바로 감각의 재조직화였습니다. 예를 들어 선천적으로 시각을 상실한 사람들의 뇌를 연구해보니 놀랍게도 시각을 담당해야 할 뇌 영역이 다른 감각, 즉 청각이나 촉각 정보를 처리하는 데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마치 빈 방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처럼 뇌는 사용되지 않는 시각 피질을 재활용하여 점자를 읽을 때의 촉각 정보를 더욱 예민하게 분석하거나 소리를 듣는 능력을 강화했던 것이죠. 이는 뇌가 특정 기능을 위한 고정된 영역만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그 기능을 다른 영역으로 전환하거나 확장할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을 학습하는 과정에서도 뇌의 놀라운 변화가 관찰되었습니다. 악기 연주를 배우거나 새로운 외국어를 익히는 사람들의 뇌를 살펴보면 해당 능력과 관련된 뇌 영역이 물리적으로 더 커지거나 신경세포 연결이 더욱 촘촘해지는 현상이 발견되었죠. 마치 밭을 갈아 새로운 작물을 심고 그 작물을 위해 물기를 새로 내는 것처럼 우리의 뇌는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받아들이기 위해 스스로를 적극적으로 재배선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능동적이고 유연한 존재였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육체적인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뇌 가소성의 진정한 경이로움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능동적이고 유연한 존재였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육체적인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뇌 가소성의 진정한 경이로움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경험, 배우는 모든 지식, 심지어 우리가 하는 생각 하나하나가 뇌의 지도를 끊임없이 다시 그려낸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뇌는 마치 살아있는 지도처럼 우리의 삶을 반영하며 스스로를 업데이트하는 것이죠. 앞서 시각을 잃은 분들의 뇌가 다른 감각을 강화하는 사례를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감각의 재조직화는 비단 선천적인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특정 감각을 상실하게 된 성인의 뇌에서도 유사한 현상이 관찰되었습니다. 듣지 못하게 된 뇌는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영역을 확장하여 입술 모양을 읽는 능력을 향상시키거나 촉각 정보를 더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데 활용하는 식으로 말이죠. 이는 뇌가 마치 유능한 건축가처럼 사용되지 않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재배치하고 새로운 기능에 맞게 설계도를 변경하는 모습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기술을 숙달하는 과정에서 뇌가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변화하는지도 여러 연구를 통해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바이올린 연주자나 전문 통역사처럼 고도의 기술을 익힌 사람들의 뇌를 들여다보면 해당 능력과 관련된 피질 영역이 일반인보다 훨씬 더 두꺼워져 있거나 신경세포 간의 연결망이 훨씬 더 촘촘하고 효율적으로 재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치 숲속에 새로운 오솔길을 내고 그 길을 자주 오가면서 점점 더 넓고 튼튼한 도로로 만들어가는 것과 같죠. 처음에는 서툴렀던 손가락 움직임이 수없이 반복되면서 뇌 속의 해당 회로를 강화시키고 복잡한 언어 구조를 이해하고 구사하는 능력이 뇌의 언어 영역을 더욱 발달시키는 겁니다. 하지만 뇌 가소성의 진정한 경이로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뇌의 변화가 반드시 물리적인 행동을 통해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로 생각만으로도 우리의 뇌가 재배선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들이 발표되었으니까요. 예를 들어 어떤 실험에서는 참가자들에게 피아노 건반을 실제로 누르지는 않고 오직 머릿속으로만 복잡한 멜로디를 연주하는 상상을 하도록 했습니다. 놀랍게도 물리적으로 건반을 눌러 연습한 그룹과 거의 유사하게 피아노 연주와 관련된 뇌 영역에서 활성화가 일어나고 신경 연결이 강화되는 현상이 관찰되었습니다. 마치 눈으로 악보를 읽고 손가락으로 건반을 누르는 상상만으로도 뇌가 실제 연습과 비슷한 효과를 얻는다는 의미죠. 이는 스포츠 선수들이 시합 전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거나 악기를 배우는 사람들이 머릿속으로 곡을 연습하는 행위가 단순한 심리적 위안을 넘어 실제 뇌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과학적 근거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지어 팔을 다쳐 움직일 수 없는 환자에게 다친 팔을 움직이는 상상을 꾸준히 하도록 했더니 실제로 그 팔을 움직이는 뇌 영역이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활성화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마치 뇌가 현실과 상상을 명확히 구분하지 않고 우리가 집중하는 생각을 실제 경험처럼 받아들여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것처럼 말이죠. 결국 우리의 뇌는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수동적인 기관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적인 노력과 끊임없는 학습, 그리고 심지어 우리의 생각에 반응하여 끊임없이 진화하고 재배선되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뇌는 우리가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고 어떤 기술을 배우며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따라 그 형태와 기능이 시시각각 변하는 역동적인 존재라는 사실이 명확해진 것이죠. 이러한 뇌의 놀라운 유연성과 잠재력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나이 듦을 두려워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지 않을 것입니다. 뇌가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이 경이로운 능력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 삶의 가능성을 무한대로 확장하는 열쇠가 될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